흡연, 왜 모공이 안 좋을까요? 음주를 하면 코가 빨개지니까 유분 분비가 많아져서 모공이 악화된다는 걸 어느 정도 알고 있어요. 근데 과연 흡연이 왜 모공을 악화시키느냐? 흡연은 모공을 직접적으로 손상시키기도 하지만 피지선 기능을 떨어뜨리고 진피내를 손상시켜서 간접적으로 모공을 악화시키기도 해요. 담배의 니코틴은 피지선과 모공 주변 세포를 만성적으로 저산소 환경에 놓이게 만들어요. 이는 세포의 재생력을 많이 떨어뜨리게 되고 피부의 각질층을 두껍게 만들게 되는데, 각질층이 두꺼워지게 되면 유분 분비가 일어났을 때 밖으로 배출이 안 되고 모공이 계속 쌓이면서 모공을 막고 악화시키게 됩니다. 또한 흡연은 활성산소를 대량으로 발생시키는데, 활성산소가 많아지게 되면 진피 내에 산화 스트레스가 많이 올라가요. 또한 이로 인해 생기는 문제가 뭐냐면, 활성산소는 진피에 있는 콜라겐을 분해하는 단백질 분해 효소를 활성화시키는데, 이게 나오게 되면 콜라겐의 분해 속도가 막 빨라지면서 모공 주변에 모공을 지지하고 있던 콜라겐의 지지구조가 망가지면서 모공이 자꾸 자꾸 벌어지게 돼요. 게다가 흡연은 안드로겐 수용체의 감수성을 증가시키는데, 안드로겐 수용체의 감수성이 증가하게 되면 피지 분비가 확 증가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 주변이 저산소 환경이니까 대사 배출이 어려운 상태에서 피지가 계속 쌓이게 되고, 이로 인해서 두꺼워진 각질층 때문에 또 못 나가게 되니까 더 모공을 악화시키게 되겠죠. 그리고 또한 흡연자들은 콜라겐과 엘라스틴의 합성 능력이 일반인에 비해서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되어 있다는 연구 보고가 있어요. 이렇다는 거는 뭐예요? 뭔가 탄력이 많이 소실되어 있다는 걸 나타내고, 모공의 입구가 계속 좁아지지 못하고 계속 넓어지게 되는 원인으로 작용한다는 걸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산화 스트레스가 많아진 환경에 노출되게 되면 피지가 검게 바뀌는 블랙헤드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게 또한 모공이 악화된 듯 보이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해드리면, 흡연을 하는 분들의 모공은 피지가다, 탄력 소실, 색소 침착 이러한 것들이 복합적으로 동반되어 나타나기 때문에 모공이 크고 어둡고 꺼져 있는 듯한 피부결을 나타내게 됩니다. 이런데도 모공 걱정하시면서 흡연 계속 하시겠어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어요?